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 아침에 또 옥상에 올라와 가지고 가만히 목욕탕 의자를 놓고 앉아 갖고 얘네들 쳐다보고 있다가 <laughs> 요 아이를 보다가 어머나 세상에 요 아이가 금이 나오네, 금줄이 나오네 하면서 혼자 감동하다가 영상에 한번 담아 봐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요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답니다. 근데 켜고 보니까 영상에는 그닥 금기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어쨌든 후발성으로 지금 금이 나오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여기 보면 요 아이들 해를 못 봐가지고 요렇게 생겼고, 수수 같은 경우는 장마가 오기 전에는 사실 차광에도 거의 신경을 잘 안 쓴답니다. 안 쓰고 이제 장마가 거의 끝나갈 무렵이죠. 이제 아직까지 뭐 좀 남았다고 하기는 하는데, 장마가 끝나고 나면 요 아이들이 장마철에 해를 많이 못 봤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조금 차광에 신경을 쓰고 아침에 출근하면서 또 얘네들 그늘을 만들어 줬다가 저녁에 퇴근하고 오면 또 통풍 잘 되라고 또 히떡 <laughs> 경상도 말로 히떡 열어놓고 그렇게 또 잠을 자기도 한답니다. 요 아이들 해를 못 보면 이렇게 된답니다. 선반 밑에서 장마철에 해가 귀하고 이러다 보니까 통풍이야 잘 되지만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자라준 게 굉장히 고맙고 튼튼하다는 이야기겠죠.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아메스트럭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 물 반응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그 장마에 오는 비를 거의 다 흠뻑 다 맞았답니다. 그렇게 맞았고 지금 오늘 3일째 지금 비가 안 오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흙이 요렇게 마른 것처럼 보이지만 흙을 속을 파보면 그래도 아직까지 촉촉하다는 거, 뭐 이렇게 요 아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 아이 마리아금 자라면서 어떻게 자라줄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요 아이 피어리스 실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더라고요. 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물 반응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아이가 바로 요 아이고, 그리고 아이고야 얘도 이쁘기는 하네요. 이걸 밭이라고 만들어 놓고 지금 얘네들이 여기서 완전히 <laughs> 완전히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고, 그리고 이쪽으로 살짝 오면 여기도 요 아이가 블랙 간처죠. 굉장히 많이 자랐답니다. 집을 하나씩 찾아주기는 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 식구가 엄청 늘어나겠죠. 뭐 벌써 겨울 걱정을 안 할 수는 없고 겨울에 또 창고방으로 들어갈 거를 생각하면 집 찾아주기도 상당히 겁이 난답니다. 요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는 아이고, 요 아이는 마릴린, 얘도 굉장히 많이 자랐죠. 그리고 요렇게 가서 보면 여기도 아주 작은 아이 블랙 간처 마사가 낑겨 갖고 요래가 있네요. 서비스라고 저렇게 서비스라고 쓰여져 왔고, 얘는 레드와인 아주 작은 아이, 레드와인 건무지랍니다. 뭐 자라면서 또 후발성으로 검을 보여줄지 안 보여줄지 그건 모르겠지만, 돌기 마리아, 얘는 언제쯤 돌기를 보여줄까요? <laughs> 언제쯤 자라서 돌기를 보여줄지 모르지만 그래도 기대가 되는 아이고, 그리고 호피 마리아금, 아직까지 금기는 안 보이지만 뭐 얘도 자라면서 금이 나와줄지 살짝 금기가 있기는 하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행복이. 행복이라는 이름은 누가 지었을까요? 어떻게 다육이에게 행복이, 뭐 수정, 뭐 이렇게 이쁜 이름들을 다들 잘 갖다 붙이는지. 너는 이름이 뭐야? <laughs> 얘는 이름이 뭘까요? 아, 또 컨닝을 한번 해볼까나? 자, 어디 보자. 아, 와이즈 마리아. 얘는 요렇게 있다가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면 살짝 밝은 쪽으로 끄집어내 가지고 살짝 햇살을 보여주면서 달달 다져지면 예쁘지 않겠나 싶은 아이가요. 와일드 마리아네요. 그리고 요렇게 건너가서 영상을 짧게 찍으려고 하는데 또 길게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마리아 금이고 마리아 철화금이죠. 얘는 생얼인데 어째 또 마리아로 가는 그 철화로 가는 느낌이랍니다. 요런 아이. 그리고 가야금. <laughs> 여기 앞에 수영금 예쁘죠? 와, 요 아이 자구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달았네요. 요런 아이가 있고, 그리고 요 아이 연두장미금이라고 하는데 수수가 원하는 연두장미금은 이런 삘이 아니랍니다. 입장이 뭐라고 해야 할까요? 입장이 둥그스리 하면서 <laughs> 입장이 살짝 뒤로 뒤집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 아이는 아직까지 그런 모습 보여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기대는 하고 있지만 이 아이는 입장이 뾰족뾰족해서 아마 그렇게 되기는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연두 장미금을 보면 굉장히 수수도 그런 아이들 하나 가지고 싶지만 가지고 싶은 마음 꾹꾹 누르면서 <laughs> 꾹꾹 누르면서 참고 있답니다. 수순의 옥상은 지금 다육이들로 인해서 완전히 포화 상태고요. 그리고 이 아이 보여드려야겠다. 아이고야, 새소리도 들리고, 요 아이는 크립토포디움 카는 코너 종류랍니다. 지금 한참 탈피를 한다고 수수는 요런 색깔, 요런 모습이, 요럴 때 탈피할 때 요런 모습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고, 오늘은 또 이렇게 배추밭 아닌 배추밭 아닙니다. 배추밭 아니고 다육이밭. <laughs> 다육이 밭에 있는 배추처럼 시퍼러둥둥 하지만 다육이 밭에서 이렇게 아침에 또 혼자 요 안동먼지 때문에 영상을 <laughs> 카메라를 켜게 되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배추밭 아닌 다육이 밭 보여드리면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